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건강기능식품들은 공복에 먹었을 때 흡수가 더 잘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철분, 엽산, 유산균을 제외한 건강기능식품들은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됩니다. 자주 먹는 영양소들은 종류에 따라 고르는 방법과 섭취하는 시간을 알아두면 더 건강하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타민 B입니다. 비타민 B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몸속에서 제대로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B를 선택할 때에는 비 일, 이, 육, 구, 십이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B는 아침 공복에 먹는 것이 좋은데요. 밤새 쌓였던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주고 하루 종일 먹는 식사를 대비해 신진대사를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산도가 있기 때문에 위가 약할 경우 공복에 먹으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C는 식전보다는 식후에 먹어주면 좋은데요. 저녁보다는 활동을 많이 하는 아침 식후에 먹었을 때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타민 E입니다. 천연 비타민과 합성 비타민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비타민 E는 천연 성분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성분 이름을 확인할 때 토코페롤이라는 이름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토코페롤이라는 이름 앞에 D 혹은 디엘이 적힌 종합 비타민을 선택하면 됩니다. 비타민 E를 제외한 나머지 성분의 비타민들은 천연과 합성의 구조나 효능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천연과 합성을 크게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번째, 비타민 A입니다. 비타민 A는 영양제로도 많이 섭취하지만 여드름 치료제로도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특히 흡연자일 경우 합성 비타민 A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흡연자가 베타카로틴이나 합성 비타민 A를 섭취할 경우 폐암에 걸릴 가능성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비타민 A는 하루 권장 섭취량 이하로 섭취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비타민 A는 종합영양제 성분 중 최소한의 성분으로 선택하거나 영양제로 따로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칼슘입니다. 칼슘은 몸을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저녁 시간에 칼슘을 섭취하면 몸이 차분해지고 안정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칼슘은 위산의 산도에 따라 흡수율이 달라지는데요. 식전보다는 식후 산도에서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신진대사를 높여야 하는 낮 시간보다는 저녁 식사 직후 먹어주는 것이 도움됩니다. 여섯 번째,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지용성 성분으로 음식을 소화할 때 나오는 담즙에 의해 흡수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더 많이 분비되는 담즙으로 오메가쓰리를 몸에 흡수시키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난 직후 섭취해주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